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자, 이 시바이누 코인이 좀처럼 좀 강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기사를 하나 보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비트코인 시장 지배력 정점, 알트코인 시대 오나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좀 보시면요. 자, 멀린더 트레이더가 트위터를 공개를 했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요. 알트코인 시즌 신호가 막 촉발되었습니다. 그들은 피를 흘리면서도 웃었습니다. 이제 지수는 몇 달간의 하락 추세를 깼습니다. 비트코인 시즌 지배력이 깨지고 있습니다. 지금 포지션을 잡지 않으면 나중에 유동성이 부족해질 것입니다. 알트코인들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쵸? 앞서, 앞서 나가거나 아니면은 좌초가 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자, 요렇게 지금 나 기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멀린더 트레이더라는 이 굉장히 유명한 이 암호화폐 트레이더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현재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칠십일 퍼센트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칠십일 퍼센트가 넘어가게 되면요, 알트코인 이 불장이 온다라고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과거에도 똑같았어요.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칠십일 퍼센트를 넘어갔을 때 항상 이 알트코인의 불장이 다가왔었거든요. 자, 그런데 차트를 보게 되면 뭔가 이 기사와는 조금 어, 방향이 이렇게 막 엄청 백 퍼센트 맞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러면 저 기사대로라면 지금 이 코인들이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자, 상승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건요, 당연해요. 왜냐? 바로 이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이 안 나오고 있는 건데, 이제 요 기관에서 곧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시바이누가 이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자, 요걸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이피모건 사이트인데, 자, 제가 팔 년을 근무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아직도 저는요, 이 제이피모건의 사용료를 내고 보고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보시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 보이시죠? 지금 현재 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보고서가 이렇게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를 이렇게 눌러보면요, 뭐 당연히 영문으로 나오니까 요거를 제가 복사를 해서 그대로 번역기에다가 돌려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오른쪽에 이렇게 번역한 내용이 나오는데 이 번역한 내용 중에 제가 좀 중요한 내용들만 딱딱 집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 투자자들이 시장에 상당한 자본을 투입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관 자금의 유입은요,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가격을 상승시킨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일 번 기관 참여. 자, 누가 참여를 합니까? 바로 블랙록과 제이피모건이 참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요, 자산운용 규모가 경단이에요. 경단이. 몇십 조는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 번 보이시죠? 다가오는 투자 급증. 앞서 언급했듯이 대규모 자본 배치가 예상이 된다. 이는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할 뿐만이 아니라 이 투자자들에게 낙관적인 시장 심리를 강화시켜줄 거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보고서 내용이 상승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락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제가 이것까지 해석할 필요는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시바이누 코인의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기관에서 투자가 시작이 될 때 다시 한번 영상 공유를 드릴 거니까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 대규모 투자가 시작되기 전에 다시 한번 보고서가 발간이 됩니다. 어떠한 식으로 발간이 되냐면요. 자, 홈페이지를 보시면 이렇게 위로 올리면 이 제이피모건의 사이트에서 이렇게 코인들이 보고서가 다 나와 있는데, 지금 이 사이트에 나와 있는 이 코인들은요, 보고서 이 검토가 끝난 것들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인 코인하면 이 비트코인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보고서가 발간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 보고서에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될 내용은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요 날짜 부분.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할 거다. 이미 계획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요 부분. 언제부터 언제까지 투자를 했을 때 차트는 이렇게 형성이 될 거다. 지금 이게 이 보고서에 다 나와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개인이 기관을 못 이긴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실제로 이 비트코인이 이 보고서처럼 이렇게 움직였는지 이것도 확인을 한번 해볼 건데, 자, 이건 좀 작게 해서 볼게요. 비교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차트의 모양만 보세요, 여러분들. 차트의 모양. 이게 지금 보고서 모양이고요. 이게 지금 현재 차트 모양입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똑같죠? 차트 모양이. 제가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씀드려도 되는 거죠. 이대로 투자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그래서 알림 설정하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보고서가 나오면 저랑 같이 수익을 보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이 홈페이지 밑에 보면요, 여기 아더코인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여기 아더코인. 이 아더코인도 마찬가지로 보고서가 발간이 됐습니다. 이 아더코인 투자 계획의 검토가 끝난 보고서 발간이 되고 제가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그렇죠? 다시 한번 눌러볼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차트가 나와요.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더 말씀드릴 필요 있나요? 지금 기관에서 이미 방향을 정했죠. 그리고 이렇게 실제로 아더코인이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빗썸 들어가서, 그렇죠? 빗썸 들어가서 아더코인. 자, 이렇게 볼 텐데 차트 모양만 보세요. 차트 모양. 차트 모양. 어때요? 똑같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차트 설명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렸을까요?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똑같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그냥 읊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투자를 했을 뿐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도 전부 큰 수익 보셔서 외식도 하고 여행도 다녀오셨잖아요. 가족분들이랑. 제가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이 보고서에서 나온 그대로 투자를 합니다. 이번에 아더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삼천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삼천만 원. 이게 최대입니다. 이게 기관 프로그램 사용 조건인데 그래도 어떤가요? 손실보단 낫지 않나요? 그래서 제 자본이 지금 보세요. 일억이 됐어요. 일억이. 장이 어렵다 어렵다 여러분들 무시하세요. 전부 핑계입니다. 어려운 장에서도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곡소리 내봐야 좋을 게 뭐가 있나요? 건강만 해치지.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이백사십 퍼센트 칠천백만 원 수익 받잖아요. 제가 구독자분들께 이 차트에서 항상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서 팔아라 다 안내를 해드렸어요. 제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자, 일주일만 가지고 계셔라. 거래소는 빗썸이고 빗썸에서 이 아더코인 검색해서 매수하셔라. 매수가 육십팔 원, 목표가 이백삼십 원 다 말씀을 드렸어요. 제이피모건하고 블랙록에서 대규모 투자 검토가 끝났다. 겁먹지 않으셔도 된다. 그래도 팔고 싶으면은 최소 백오십 퍼센트는 넘기고 매도하셔라. 강조드렸잖아요. 저 또한 매수했고 수익 받고요. 그리고 제가 매주 인증을 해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기관의 보고서 그대로 투자가 시작된 코인들로만 사고 팔아도요, 매주 수익입니다. 매주. 그래서 뭐 빗썸뿐만 아니고 이렇게 뭐 업비트 이 왼쪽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코인들 있죠. 이런 건요, 여러분들 보실 필요도 없고요. 관심 다 끄세요. 이거 뭐 이미 다 오른 거 사가지고 뭐 왜 건강만 버리세요? 스트레스 받고. 지금은요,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가 시작된 코인만 매수를 하셔도 되는 겁니다. 그 코인들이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로 나오는 거예요. 남들보다 좋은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서 남들이 살 때 팔아야 수익을 보죠. 뒤늦게 이런 거 보고 들어가서 매수하면요, 손실만 보는 거예요. 그냥 물리고. 진짜 운 좋게 수익 봐도요, 십 퍼센트 이내로 볼 거예요 아마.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만 쌓이는 수익입니까? 아직도 여러분들께서 손실로 힘들어하시고 다른 전문가들 도움을 받아도 별 소용도 없고 그러한 상황이라면요, 지금 도움을 받아가세요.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투자 확정된 코인이 나오면요, 매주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이참에 경험을 해보세요. 그래서 안내 받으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꼭 저장을 해두시고, 자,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에 숫자 일 적어서 남겨주세요. 이렇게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주 기관에서 검토가 끝나고 보고서가 발간이 된 이 코인 정보 보내드릴 겁니다. 대신에 이 욕심 버리고 오세요. 욕심. 이거 욕심 없으셔야 됩니다. 들고 오지 마세요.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분들만 문자 메시지에 숫자 일 적어서 바로 보내주세요. 왜 바로 보내야 되냐면요, 자, 보이시나요? 대규모 투자 계획 검토가 끝나고 이 보고서 발간이 된 이 코인 지금 현재 문자 전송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보고서에서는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것을 확신한다라고 하고요. 기관에서도 지금 현재 방향을 이미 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인 정보 빠르게 받아가셔서 가족분들과 외식도 하시고 여행도 다녀오세요. 그래야 저도 힘이 납니다. 욕심 없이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코인 안내 당연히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공일공 사칠삼삼 사육육사, 자, 이쪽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천천히 오래오래 투자하셔서 이 백만 원이 천만 원이 되고 일억이 되고 오억이 되는 이 꿈을 꾸시는 분들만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항상 긍정 가득한 마음으로 희망찬 꿈을 꾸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